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HPSP가 구름대를 좀 빠져나오고 있어서 주봉상 소개 좀 해드릴게요. 지금 주봉상 여기 지금 저항 자리에 와 있거든요. HPSP. 그래서 여기를 빠져나갈지 눌릴지 지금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그죠? 올라갈지 내려갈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3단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를 나갈 때 그러니까 즐겨찾기에 넣으시고 여기를 보시면 지금 여기 한번 눌렸죠. 위에서 한번 눌린 자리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한번 지금 버틴 거예요. 그죠? 저항을. 자, 그럼 여기 왔다가 여기 지금 한번 못 뚫었죠. 다시 여기. 그러면 얘가 이제 만약에 여기 내려왔다가 뭔가 여기를 상승 장악하는 봉이 나오면 여기 위에서도 갈 수 있는 자리고요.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내려오면 주봉상 두 자리가 있는 거예요. 요 자리랑 요 자리 두 자리. 내려오면은 그 자리고요. 열리면 이 위에서 가는 거예요. 여기서도 보시면 여기서 여기 열고 여기까지 눌렀다 갔죠. 여기서는 지금 요런 상승이 하나 나올지 지금 보시면 뭐 내용이 없어요. 그죠? 여기까지 크게 올랐던 적이 여기 한 번이거든요. HPSP가 여기서부터 67% 빠졌었네요. 위에서 조정은 다 했고요. 지금 구름대도 빠져나오고 있고 빗각으로 지금 나가고 있죠. 이게 이렇게 나가는 게 일봉상 보시면은 여기서 위에서 조정, 기준선도 안 오고 조정하는 애들이 센 거거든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조정해서 나가면 그때 잡아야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갈 때 잡는 것보다 여기 안에서 여기 어디서 돌릴 때 이 앞에 봉을 뭐 샛별형이나 상승 장악형으로 나오면서 조금 세게 들어오는 거 있어요. 하나. 그러면 그 다음날 살짝 눌릴 때 잡는 방식. 그런 방식으로 해서 여기서 나가면 그래도 좀 올라가는 자리거든요. 여기서 24,000원에서 시작했고 60,000원, 80,000원. 뭐 삼성전자가 많이 가면 이제 뭐 다들 가는 거니까요. 지금 다들 반도체들 지금 난리 났죠. 자리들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그래서 이것도 보면서 자리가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를 제가 찍어서 올릴게요. 이것도. 그러면 그때 맞춰서 같이 들어가시는 걸로. 지금 바로 들어가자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모아서 수익을 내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는 자리들이거든요. 이런 자리들이. 여기서 지금 올라와서 여기 지금 여기를 지지받는 자리 같이 보여요. 현재로선. 근데 그거는 지금 모르는 거니까요. 그리고 일봉상 조정도 한번 했고, 여기 어디서 만약에 살리면 여기서 같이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살렸는데 못 가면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처럼. 근데 여기랑은 다른 점이 여기는 여기 저항이 셌잖아요. 그죠? 여기 저항이 셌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서 이거 하고서 이 저항을 뚫었죠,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를 지지를 받을 것인지, 여기서 더 올렸다가 지지를 받을 것인지. 지금 만약에 이제 정상적이라면은 여기 내려오는 게 정상적이긴 해요. 여기 와서 여기서 나가는 게. 근데 위에서도 나가는 자리들이 있어요, 가끔. 그러니까 요거 역추적하면서 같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괜찮다. 그러면 여기도 보시면 여기를 저항을 뚫으니까 그래도 꽤 많이 올랐죠. 여기서 여기 무상증자 권리락을 해가지고 좀 세게 올라간 거긴 한데 자리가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저장해놓고 시간 날 때마다 제가 체크해가지고 영상을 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수익이 좀 크게 날 것 같아서. 그러면 다음 종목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